농현비료입니다. 자, 장사는 음, 항상 노출을 많이 시켜야 됩니다. 자, 이천이십 년에서 이천이십일 시즌. 자, 이제 그럭저럭 유월, 칠월, 팔월은, 음, 팔월은 거의 많이 안 하시니까, 자, 유월, 칠월 이제 두 달 남았습니다. 자, 두 달. 늘 뭐, 어, 저는 꾸준히 감사 이벤트를 이어갑니다. 자, 음, 제 기비, 기비, 마고스. 음, 자, 제가 기비에서부터 예, 씨엔율이란 표현을 하죠. 자, 저는 마고스. 자, 그리고 이게 엄밀히 따지면 인산이랑 칼슘 쪽이에요. 자, 인산. 자, 그리고 마이크로스. 이거는, 어, 규산 겸 미량요소예요. 자, 종합 미량요소. 그리고 칼슘 마우가리, 한포비료. 음, 그리고 토양 살포미. 야가 종합, 어, 미생물인데, 음, 커피박이기 때문에, 자, 이걸 쓰면은 그거, 그거 두더지, 두더지가 좀 더 더 적게 오더라, 이런 얘기를 하세요. 자, 커피박으로 만든 종합 미생물. 음, 지금 여기 얼라이브가 안 들어가 있는데 얼라이브도 같이 할 겁니다. 자, 퇴비. 기본적으로 봉달 퇴비는 제가 팔고 있어요. 자, 그리고 유박. 음, 그리고 쭉쭉쭉 가면은, 자, 저의, 어, 자, 농약칼슘. 이게 사 플러스 일. 어, 이미 뭐 써본 분들은 다 이제 인정을 해주니까 제 비료는 어느덧, 음, 매니아층도 형성이 됐고 농현이 확실히 다르다. <laughs> 이런 뭐 <laughs> 참외 하나만큼은 이제 브랜드가 됐어요. 자, 농현칼슘, 그리고 강한 밝음. 강한 밝은, 자, 밝은 역 그쪽 라인이에요. 자, 이미 밝은 역이 좋다는 건 다 아실 거고, 미생물 이꼴 아미노산 계통의 밝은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음, 그리고 농현아미드, 야는 구 플러스 일, 농현아미드는 오 플러스 일, 그리고 십 플러스 이. 자, 식물성이기 때문에 좀 더 안전하게 쓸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유기가리, 음, 얘는 써보면은 좀 더 더 야물다, 경도, 경도가 좀 더 더 올라갔다, 이렇게 보면 돼요. 그리고 그리 어, 자, 가, 어, 세로 가로, 가로로 살짝 배가 부르고 맛이, 그 경도가 좀 더 더 올라가더라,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마그피아, 어, 어, 야는 오 플러스 일이에요. 오 플러스 일. 마그피아도 오 플러스 일이고, 자, 리프셀도 오 플러스 일이고, 음, 엽면용 고토, 엽면용 아미노산, 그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저의 제주, 어, 농현피. 밸런스 농법의 가장 핵심은 농현피랑, 자, 이거 농현칼슘이에요. 야도 사 플러스 일. 그리고 피슬림, 대가리, 대가리를 가장 얇게 할 수 있는 비료. 자, 요거는 육만 원인데 지금 현재 현금가액 오만 원 하고 있고, 자, 그리고, 어, 호호토 사 플러스 일.
이거는 미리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 좀 더 더 얼룩이, 그리고 종합, 음, 미량 요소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농협 맛깔. 아우, 배도표님 맛깔이 확실히 달라요. 음, 맛이 좋아지고 깔은 솔직히 그렇게 모르겠지만 맛만큼은 확실히 바뀝니다. 음, 자, 맛깔, 맛, 맛짱. 음, 그리고 얼라이브. 음, 제가 계속 미생물 쪽을 찾고 있는데 미생물을 넣어주면, 자, 오, 육, 칠월에 순이 좀 더 더 처진다, 뭐 순이 좀 더 더 생기가 없다, 그런 측면에 확실히 미생물이 좀 더 더 업을 해줬습니다. 어, 자, 그리고 맥스미네랄, 야는 에, 호호토, 이게 동물성 아미노산이 살짝 들어있기 때문에 순을 좀 띄어. 그렇기 때문에 요런 걸 쓰면 순이 좀 더 안정적으로 올라오는 이제, 어, 미네랄 되어 있는데 좀 방향이 좀 애매한데, 아무쪼록 이제, 어, 종합 미량요소, 미량요소에서 어, 자, 미네랄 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것도 오 플러스 일, 아, 사 플러스 일이겠다. 사 플러스 일. 자, 이런 식으로 저는 제품 하나하나의 특색에 대해서 좀 더 더 생각을 많이 합니다. 자, 그리고 어, 크리스탈론, 야라꺼, 야라꺼 이렇게 비분대로 팔고 있어요. 자, 뭐든지 잎색을 봐가지고 이렇게 비분을 왔다리 갔다리 조정하는 겁니다. 그러고 음, 고토, 간주형 고토 야도 오 플러스 일이고. 자, 안나로깨치, 아나로캐치 쓰신 분들은 천연 미네랄, 뭐 살짝 규산의 느낌, 요런 느낌 나요. 요게 꾸준히 쓰니까 확실히 속이 좀 더 더 꽉 차는 느낌이 나왔어. 그렇게 용도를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좀 더 더, 어, 속을 탁 채우는 느낌. 그리고 에이치피 미량요소, 이거는 철이 더 높아. 철이 지금 구 점 팔까지. 그리고 어, 잎색이 연한 데 있으면은 잎색이 더 확 올라온다. 그리고 얼룩이 있는 집은 이런 걸 써가지고 덧방을 시킨다. 이런 느낌으로 많이 하면 돼요. 그리고 파워액비, 아, 이거는 뭐 따로 만납시다. <laughs> 따로 만나서 얘기합시다. 아무쪼록 그렇고. 그리고 에프엠 비례력, 비대, 그리고 활력, 요런 느낌. 음, 잎색을 더 올렸다 이런 느낌 솔직히 그게 못 느낀 것 같아. 근데 확실히 어, 삼, 사 다이가 한 단위 더 커졌다 이런 느낌. 음, 그리고 이게 호르몬이 아니에요. 천연이에요. 천연 비례력. 그리고 키퍼, 이건 토양 개량제인데 이건 솔직히 지금 안 팔아요. 음. 이게 음, 이거 쓰면은 토양의 수분을 잡아준 느낌은 났는데 좀 내가 원하는 게 아니야. 그리고 불가사리, 이게 천연 칼슘이기 때문에 어, 순이 뜬다, 뭐 습이 너무 높다 이런 집에 쳐주니까 잎이 좀 더 안정이 되더라, 이런 느낌. 자, 그리고 에, 간주형 선충탄. 자, 음, 무조건 뭐, 뭐 선충을 넣는다 이건 아니에요. 봐가면서 난 선충이 좀 있더라, 그럼 미리 예방적으로 이런 걸 써주면 좋아요. 자, 그리고 황동, 어, 코프로사. 자, 어, 백강탄. 백강탄이 이, 삼 년, 삼, 사 년 전부터 어 이거 좋더라 이런 식으로 지금 계속 업되고 있습니다. 어, 제가 봐도 괜찮아요. 자, 백강탄. 그리고 다이포스, 야는 나방, 나방 쪽으로 유기농자재. 그리고 온실가루 충방면, 야는 알, 알을 좀 더 더 죽여줬고. 자, 얼룩이 굿바이러스. 어, 그리고 일반 생리 얼룩이 말고 진짜 바이러스 얼룩이가 있어. 그런 데는 이제 이게 소독 개념이기 때문에 좀 해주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해조 추출물. 음. 자, 일단은 이게 성주에 대중적으로 많이 팔린다 해서 갖다 놨는데 생각보다 안 찾으세요. 음. 자, 저도 어, 해조 추출물 팝니다. 좀 도와주시고. 음. 요게 제가 하는 역할이에요. 자, 지금 한번 보자. 음, 그럼 됐나? 됐지? 어, 제 나름대로는 계속 어, 성주에서 좀 대중적으로 판매가 되는 거, 그런 위주로 방향을 잡아가고 있고, 저는 제 방식이 있잖아요. 일, 이, 삼 밸런스 농법. 음, 지금은 일, 이, 삼, 사까지 갔다마. 자, 아무쪼록 요런 제 농법을 가지고 저는 음, 좀 더 더 어, 순을 안정적으로, 자, 재배로는 항상 순이 이렇게 퐁당퐁당퐁당 가야 돼요. 이게 후후후후 가는 거 아니에요. 그럼 흡방 안정적으로 키울 수 있도록 저는 계속 이런 비료들을 찾고 있습니다. 순이 떨어질 때는 순을 올릴 줄 알아야 되고, 순이 오를 때는 대가리를 고마세리마 두드려 팰 줄 알아야 되고, 요런 식으로 자기만의 밸런스, 음, 그리고 웨이브, 음, 밸런스 웨이브 참 좋은 표현이죠. 음. 자, 살짝 살짝 왔다 갔다 신체 리듬을 잡아라. 웨이브, 그리고 밸런스, 어, 씨엔율 이런 밸런스를 맞춰라. 음, 이런 느낌. 자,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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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택했는 게 아니에요. 어, 벌써 제가 비료팔이 십사 년 차인데 제 나름대로는 이제 어느 정도는 이게 보여요. 자, 그러니까 항상 좀 좋게 봐주시고, 음. 자, 이제 유월, 칠월, 자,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자, 남은 시간 다들 화이팅 하시고 아무쪼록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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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주십시오. 음. 이상입니다.